최대한 섭취를 줄이는 게 좋은 거네요? 그건 또 아닙니다. 아, 그래요? 탄수화물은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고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할머니 너무 많아요. 할머니, 오.
게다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탄수화물 섭취를 중단하면 피로감, 무기력감 생기고요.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 맛있다.
오히려 음식에 대한 욕구가 심해지면서 몸에 무리가 갑니다.
남남남. 갈비 정도 먹어줘야지.
아, 그럼요.
부침개도 먹어줘야지.
뭐 탄수화물을 무조건 줄이는 것도 안 된다.
송편도 먹어줘야지. 아이고 뭐 너무 맛있습니다. 갈도 먹어줘야지.
아예 먹는 것도 안 된다.
뭐 오징어도 먹어줘야지.
그래서 뭐 어떡하는 거예요?
마른 거 하여튼 요즘 <coughs> 제사를 안 지내도 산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탄수화물이라고 하더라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드릴 영적 예배는 뭐라고 그랬어?
그 방법을 먼저 제가 영상으로 또 열심히 준비를 해봤어요.
온전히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주님 집을 삼고, 그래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내 계좌가 풍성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유 너무 먹다 배탈 나니까 소화제를 준비를 해놓고 연휴가 길기 때문에 요즘은 뭐 연휴래도 연휴가 아니고 안 연휴래도 연휴고 뭐 그래요.
뭐야?
멋이 숭글당당 슝당당 슈리슈리 막 수리 수수리 잡아.
집이야? 집입니다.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하나인 거예요. 모든 것이 일체, 혼연 일체, 이심전심, 일심동체, 합체, 연합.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날이 많이 덥죠?
내가 하나 되는 건데 근데 끼리끼리 우리끼리 뭐 캐도 하나라 한 통이라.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집이 지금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니 직접 인테리어 하신 거예요?
그는 개인의 문제도 있겠지만서도 저는 오늘 미팅이 있어요. <clears throat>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니까 여러분도 만나고 많이 많이 드시고 꼭 명절이 아니라 미리미리 먹어둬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명절 온다 그러면 미리미리 시장을 몇 바퀴로 돌아. 이제 전날 챙기는 거는 이제 찌짐 부침개, 떡 이런 건 이제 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오다 가다 맨날 주워 먹는 게 고기고 떡이고 부침개고 요새는 그래요.
제가 선배님 그 쌀의 연유 때부터 굉장히 팬이었거든요. 아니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지금 선배님 뭐 미모부터 몸매까지 그대로세요.
요즘은 그러니까 뭐
항상 이렇지는 않았어요. 중간에 살도 엄청 쪘다가 또 뺐다가 뭐 이런 걸 반복하면서 이제 다이어트에 관한 어떤 그런 건강에 관한 저만의 비법을 찾게 됐어요.
잘 먹어야 된다. 너무 먹다가 그냥 배만 불룩 나오고 살만 찌고 중성지방이 안 빠진대. 약을 먹고 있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봐야 이제 저잖아.
그 비법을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환자잖아. 병만 오니까 뱃살은 만병의 근원이라 그랬어요. 옛날에 뭐 인격이니 뭐니 막 이래서 하는데, 아이고 인격은 저리 가시라 그래. 인격은 없고 배만 있어요.
근육을 좀 붙여서 탄력을 좀 시켜야겠다.
똥배. 이거 살찌면 안 돼. 나이 먹고 절대적으로도 우리가 다시 시즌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인데 페트병을요. 일단 하나 가지시고요. 이걸 다리 사이에 껴서 힘을 주면서 이걸 찌그러뜨리는 거예요.
20로 가야 돼. 20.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젊은 지금 우리가 20요.
<laughs> 다리 사이에 낍니다.
나이를 먹으면 우리는 베이비예요.
허벅지 사이에 낍니다. 그 다음에 까트발을 들고 제가 어머 너무 잘
완전히 그냥 베이비야.
맘마 울지지 맘마 그래봤자 맘마만 찾는 그냥 뭐 베이비요. 밥 한 끼니까. 여러분 너무 그래 찾지 마세요. 그리고 끼리끼리 우리끼리 이러는 거는 저
제가 집에서 하면 좋으실 거예요. 그런
꿀꿀이 멧돼지 밥이나 줘버려. 그리고 진짜 우리가 정말 참 사랑, 인간적인 진짜 진짜 정이 들은 거예요.
우리가 누워야 됩니다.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그나저나 정이 들었더라.
벌리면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어가지고 웬만하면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고 그런 거예요.
움푹 들어간 데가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굉장히 노폐물들이 많이 쌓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살살살살 문지르듯 마사지를 해주시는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맛있게 먹고 얌얌 갈비찜도 먹어야 되고 LA 갈비도 먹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면 무릎 뒤쪽에 구부렸을 때 가장 또 움푹 파인 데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노폐물이 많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laughs> 더 해피 투게더 해야지 더 행복해요. 오늘 싸워서 와서 그럼 꼬라지도 보기 싫어요. 싫어요. 하나님 싫어하시는 거지. 우리도 싫어요. 그러니까는
세은 씨, 우리 운동했으니까 요거 하나씩 먹어요.
기쁨주가 돼야지. 무슨 오늘따라 인상 또 불만 저래 이래도 지랄 저래도 그런 거예요.
드셔보세요. 됐어요, 우리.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방향이 바꿔야 돼.
고소한데요?
그래서 그런 거야.
맞아. 고소하고 맛있고.
그냥
이게 뭐냐면요. 프로틴이에요. 프로틴이요? 이 프로틴에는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다고 해요.
무엇이냐, 감사 기도를 합시다.
그래서 운동한 후에는 이렇게 수분 보충을 프로틴으로 하면 간편해서 저는 자주 챙겨 먹고 있어요.
중보기도도 많이 해줘. 중보기도를 하늘에 기도가 우리가 복이 하늘에 쌓여갖고 우리가 하늘나라 갔을 때 주님이 어서 오니라 그러고 다 안아주고 기쁘게 반갑게 맞아주는 줄.
아니, 근데 선배님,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평소에도 선배님 이렇게 노폐물 관리에 엄청 신경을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냥 나머지는 지옥이요. 지옥으로 가보면 뭐고.
맞아요. 오늘 세은 씨랑 한 가지 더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시고 육의 어머니 아버지도 물론 사랑하시겠죠.
뭐가 또 있어요? 있어요. 또 한 가지 있는데, 네, 그거는 우리 밖으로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우리 나갔다 옵시다. 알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